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학을 축하합니다. 코로나19가 우리를 엄습한 지 2년여가 지났습니다. 대전환의 기회를 대도약의 기회로 삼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미래학자들은 세상이 혁신한다면 개인도 혁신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꿈을 꾸고 자신의 꿈의 가치에 투자하면서 개인의 역량을 강화해 나가는 것. 그것이 실전을 통해 실천해 갈 수 있는 개인의 혁신 아닐까요? 지금부터 2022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서원대학교의 지나온 발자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서원대학교는 1968년 3월 9일 청주여자초급대학으로 설립되어 1973년 3월 1일에 청주여자사범대학으로 개편되었고 다시 1979년 3월 1일에 청주사범대학으로 개편된 후 1988년 3월 1일에 서원대학으로 교명을 변경하고 1992년 3월 13일에 종합대학으로 승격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2018년에는 개교 50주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2022년 올해는 개교 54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서원대학교는 2012년 3월 30일 제20대 손영기 이사장, 제14대 손석민 총장의 취임 이후 본격적인 발전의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2014년과 2015년에 글로벌관과 목민관을 각기 완공하여 개관하였습니다. 또한 2019년에는 융복합 기술관을 준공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대학은 각종 사업 선정과 정부 표창 등을 받은 바 있습니다. 2020년에는 창의교육 선도 교원양성대학 운영대학 선정과 정보문화의 달 유공 과학기술정보통신장관 표창을 수상했고 학군단 평가 최우수 학군단 4년 연속 선정이 되었습니다. 2021년에는 학교예술강사 지원사업, 스포츠 사회적 기업 전담센터, 체육예술 교육기부 거점대학, IPP형 일학습 병행사업 운영대학으로 선정되었으며 제5주기 교원양성기관 역량진단 A등급 획득, 대학 기본역량진단 일반재정지원대학에 선정되었습니다. 2022년에는 대학 일자리센터 성과평가 최우수 등급 우수와 창업도약 패키지 지원사업 최우수 기관에 2년 연속 선정되었습니다. 2020년 11월 11일 그동안 우리 대학을 위해 큰 일을 해오시던 제20대 손영기 이사님께서 작고하심에 따라 2020년 11월 20일에 제21대 전창구 이사장님께서 취임하셨습니다. 2020년 11월 23일에는 제16대 손석민 총장이 취임하셨습니다.
현재까지 총 48,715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2022년 2월 22일 오늘 신입생 1,622명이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서원대학교 연혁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입학허가 선언. 사범대학 292명, 글로벌 경영대학 120명, 공공서비스대학 290명, 바이오융합대학 255명, 미디어융합대학 345명, 휴먼서비스대학 290명, 미래대학 30명, 이상 사범대학, 글로벌 경영대학, 공공서비스대학, 바이오융합대학, 미디어융합대학, 휴먼서비스대학, 미래대학 7개 대학 1622명에 대하여 2022학년도 서원대학교 신입생으로 입학을 허가합니다. 2022년 2월 22일 서원대학교 총장 손석민.
선서! 우리 신입생 일동은 서원대학교에 입학하여 학칙과 규정을 성실히 준수하고
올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전문적 능력을 갖춘 인재로 성장하여
국가와 사회 발전에 기여할 것을 굳게 다짐하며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2년 2월 22일 신입생 대표 체육교육과 변찬흠.
항공서비스학과 이서경.
자랑스러운 신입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지난 12년간의 초중등 교육과정을 마치고 우리 대학에 입학하여 서원가족이 된 것을 축하드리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대학생활을 시작하는 인생의 가장 아름답고 뜻깊은 날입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여러분을 뒷바라지해 주신 학부모님들의 헌신적인 노고에도 깊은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어느덧 긴 겨울이 지나고 화창한 봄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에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게 되어 더욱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우리 대학은 1968년 개교한 이래 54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금까지 5만여 명의 졸업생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매년 중등교사 임용시험에서 전국 상위권의 합격자 수를 배출하는 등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사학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교원 양성기관 역량진단 최우수 A등급을 획득하였고 교육부의 대학 기본역량진단 평가에서 상위권의 높은 점수로 일반 재정지원 대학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높은 학문적 역량을 가진 교수님들과 우수한 직원 선생님들의 헌신적인 노력, 그리고 학생들의 학업에 대한 열정이 보여준 결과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은 서원대학교의 자랑스러운 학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꿈을 실현하기 위한 전문 지식을 학습하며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지녀야 할 교양과 인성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대학생이 되기까지 그동안 움츠렸던 나래를 활짝 펴고 넓은 세상으로 웅비하기 위한 4년의 여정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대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대학 전 교직원과 함께 최선을 다해 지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함께해 주신 학부모님들 비롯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신입생 여러분의 대학생활에 무궁한 발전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All day, every day, D-Day.
안녕하십니까. 서원대학교 제53대 D-Day 총학생회 회장 항공서비스학과 17학번 정승우
부회장 체육교육과 18학번 한인철 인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언제나 설렐 수 있도록
학교생활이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저희에게 궁금한 점은
인스타그램 또는 카카오톡 플러스 채널로 바랍니다.
문의해 주시기 저희는 하루빨리
여러분과 학교에서 만나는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대학생활 열심히 하시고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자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개강 때 만나요.
여러분의 꿈을 A+ 홍보단이 응원합니다.
전혀 다른 미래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가장 좋은 투자란 자기 자신의 교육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배움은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사라지거나 퇴색되지 않기 때문에 더 높이 쌓아 올릴 수 있는 자산이라는 것이죠. 세상을 움직이는 배움, 내일의 변화, 우리 대학 슬로건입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에듀테크 스마트 교육을 통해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서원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상으로 2022학년도 신입생 입학식을 마치겠습니다.
구룡봉의 성스러운 배움의 전당, 높푸른 자까지 그 기상으로 자력창이 샘솟는 서원동산은 하늘의 큰 뜻이라 나날이 새롭다. 서원대학 서원 서원대학 우리들의 고향 영원히 빛난다.